거의 뭐 부르주아처럼 놀았다, 그지? 차 와 있겠지?
네. 트래픽 잼.
야, 그냥 걸어 다녀야겠다. 아니면
아, 피곤해 찌들었어.
화장실 가고 싶어 죽겠어.
아,
너무 힘들어요.
어.
여기까지 왔대? 와,
한 오 분 정도 기다리라 하네.
오 분? 교통 체증 보소. 와, 오토바이 때문이야 다. 호텔에서 봐요.
Mister G, right?
Yes.
So I see already for your booking. Thank you so much for choosing to stay with us. Uh, you booked the room like superior room, right?
Yes.
And you will stay with us two nights, checking out on twenty-eighth.
어, 저녁 일곱 시까지.
음,
Please, third floor. Enjoy your stay. If you need anything, come back to me anytime, okay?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Bye bye.
뭐야?
어, 어, 좌우 반전.
한국어 패치가 돼 있어. 너무 좋아요.
아, 여기가 한국인이 제일 많이 오는 호텔.
아, 그래? 그렇다 하더나.
어, 아니, 리뷰 보니까 다 죄다 한국인이야.
아, 그래? <laughs> 갑시다.
삼사 지역이다.
방이 많네.
꽂아야 되나?
아, 이거 되는 거 없어? 어, 방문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다.
따라라라따. 여기 꽂, 여기 꽂아야 돼. 꽂혀있네?
뭐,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음, 좋아요.
아담한 방입니다.
어, 어, 괜찮은데?
어.
따라따라따. No view.
그래도 발코니는 있죠.
어, 어. 뭐야, 문, 문 어떻게 여는 거야? 어디죠? 음.
어, view 있는데? City view? City view, city view. 어, 이 서호강의 똥물. 똥물이 보입니다.
야.
초록색이다, 물이.
어.
공기를 안 좋겠다. 문 닫아놔야겠다.
그래도 뭔가 살긴 하네.
오케이. 중요한 화장실. 오, 야, 화장실 개 넓은데?
구경 좀 합시다.
화장실 되게 넓어.
오.
약간 우리 집 화장실 같이 생겼다. <laughs> 그 세모나게.
어.
어, 이 두 개, 두 개나 있네, 이게. Good! 밥 먹으러 가자.
사, 사다리는
그게 반쎄오지.
반쎄오, 반쎄오.
팔만 이천?
사천백 원인데.
사천백 원. 야, 괜찮지.
일단 쭉 한번 스캔을 해보고.
음. 냄도 있네. 칠만 오천. 음, 냄이 더 비싸냐? 야, 이거 십이만인데? 이거 뭐야?
이, 이게?
어.
와.
십이만 원이면 육천 원.
어. 아. 아.
<laughs> 어.
우리는, 어, 반쎄오에다가,
반쎄오랑, 어. 반쎄오랑 아까 그거 한 개 먹을까? 요거?
요거, 요거?
어.
그럴까?
응.
마실 거는.
나 맥주. 직접 잘라주십니다. 이야. 대박 커. 손바닥, 손바닥 한 세 개 들어갈 것 같아. 밥 먹고 나왔습니다.
어.
어떠셨나요?
아, 매우 만족.
매우 만족, 매우 만족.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쌀국수랑, 인짜랑, 이번에가 반쎄오.
어. 반쎄오랑 그 이상한 핫도그 같은 거.
그, 그, 넴 종류였던가?
어.
어.
맞아요.
먹었는데, 내일 먹을 건 껌, 껌땀?
껌땀.
껌땀? 아,
일단 이건 먹고 기차마을 가는 중.
이런 차가 많습니다.
아, 너무 많아요.
아, 그래도 확실히 시내라 횡단보도 신호등이 있어요.
어, 신호등이 있어, 신호등.
안전이 보장되고 있어요.
신호등, 신호등. 어디를 가르쳐야 되냐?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지금 뭐 팝의 초콜릿? 초콜릿 가게 와 있어요. 이렇게 열두 개 조그만 거 골라 담아서 사천 원.
아저씨가 골라 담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사갈까?
어, 살래? 사이즈 괜찮지?
어, 온, 온, 온 김에, 어, 온 김에 지금 사가자.
어.
온 김에 사갑시다. 자, 이렇게 초콜릿을 열두 개를 담고, 요거 매뉴얼. 어, 이거 반대로 접혀 있는데? 오케이, 제대로 된 거 올리고 싹. 오케이. 이렇게 해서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이만 원.
가격
음, 돈 막 쓰죠? 세 번째 마사지.